아유.
내가 어저께는 너무 까불었죠?
아,
죄송해요.
아, 왜 그래?
흥분해가지고. 응.
아니야.
아니 진짜로 너무 흥분해가지고. 응.
아니야, 좋았어.
저는 조금 그러니까 좋고 싫고가 분명한 사람이라 좋은 사람한테는 한없이 좋은데 제가 조금 싫고 불편한 사람은 아예 내가 이렇게 본 척을 안 하는 스타일이거든.
음, 음,
근데 지금은 많이 좋아졌어요.
음, 그래.
이제 유해졌어.
음. 아니, 나는 너무 힘들고 뭐 그런 일이 있잖아. 사람 간의 관계?
맞아요.
그럴 때 이런 생각해봐. 내가 지금 막 죽어가면서 그 사람을 이렇게 미워할 수 있을까 생각해보면, 아, 뭐, 개뿔이야.
맞아요.
어.
저도 이제 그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.
그래.
어.
어, 그래?
네, 내가 아유 저 사람 내가 싫은 소리 해가지고 인간 만들어서 내가 어디다 갖다 쓰겠나.
응, 응,
아이고 상처 주지 말아야지.
어, 응,
응. 그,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좀 마음에 여유가 생기고 좀 너그러워지더라고.
응, 그래.
<laughs>
응. 아, 네가 무슨 뭐 언니를 삼을 거야, 동생을 삼을 거야.
데리고 살, 어, 어, 어.
뭐 이래서.
맞아요, 맞아요. 응.
음. 어머, 얘. 어머, 어머, 얘. 쌀, 쌀. 쌀 안 갖고 왔다. 쌀 안 갖고 왔다.
아, 어머, 어머, 어머.
어머, 아니야, 아니야, 진짜.
언니, 언니 왜 이러세요?
<laughs> 안 씻고 왔어.
아니 내가 그랬잖아.
가면서 봐봐. 응.
쌀 어, 아 진짜 내가 못 살아. 나 진짜 언니들하고 너무 힘이 들어.
가만 있어봐. 그러면
왜냐면 나도 깜빡깜빡 하는데 내 윗언니들이 더 깜빡깜빡거리니까.
<laughs>
아.
아이고, 홍콩의 밤거리다. 깜빡 깜빡. 혜은이한테 전화해야지. 진땀이 확 나네.
고모인데 고모인데?
어, 저기 영란이랑 얘기해서 거기 쌀 씻어서 건져놓은 거 있는데 방앗간으로 좀, 방앗간으로 좀 가지고 올래? 방앗간으로 좀 가지고 올래? <laughs> 엄마 왔어. 아, 그래. 여기 저 방앗간 주소 찍어줄게. 응. 아휴.
응?
쌀을 씻어놓고 그냥 가셨대. 응.
돌았군.
쌀 갖고 오래.
아니, 방앗간 가면서 왜 쌀을 안 갖고 갔을까?
잊어버렸지 뭐. 어떻게 하지?
빨리 갔다 와야지. 어떡하겠어. 응? 빨리 갔다 오자, 언니, 그러면. 어머, 세상에. 방앗간 가면서 쌀을 안 갖고 갔다는 게 말이 돼?